할렐루야. 그럼 이 시간 10월 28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한 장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30장, 통일 찬송가는 456장입니다. 찬송가 430장, 통일 찬송가 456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 예수 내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그럼 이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이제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42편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42편 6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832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야훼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럼 이 시간 목요일 새벽에는요, 오늘의 본문 시편 42편 6절에서 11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절망을 이기는 소망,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절망할 때가 많습니다. 이 절망이라는 것은 시시때때로 우리들 삶 가운데 늘 찾아오고, 더욱이 이 절망을 통해서 우리들은 삶 가운데 부정적인 영향을 얼마나 많이 받는지 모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절망한다면 절망할 때에는 낙심과 불안감이 늘 그 뒤를 따라와 마음 가운데에는 평안함이 사라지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낙심과 불안감은 우리의 영적인 우리의 마음과 영적인 감각을 정말 둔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어진 환경 가운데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일들이 뜻한 대로 되지 않았을 때, 더욱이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했지만 그것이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때에는 낙심과 불안감이 찾아오게 되고, 이러한 낙심과 불안감은 우리들 마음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의 영적인 감각까지도 둔하게 만들어서 진실로 삶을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그 참된 진리를 잊어버릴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낙심과 불안할 때 믿음을 버리느냐, 반대로 믿음이 성장하고 도약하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태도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절망합니다. 낙심합니다. 그 마음의 불안감은 찾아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시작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모든 환경을 이길 뿐만 아니라 모든 환경이 회복되어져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에게 말을 하면서 살아간다고 하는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과 대화를 나눌 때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긍정적으로 말하기보다는 늘 항상 부정적인 대화를 더 많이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절망을 이기는 소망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스스로에게 자주 선포를 하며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불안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의 새 힘을 늘 채우게 되고 실패한 자리가 있다면 그곳에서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각자 믿음을 가지고서 이처럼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강하다. 주님이 주신 은혜로 부요하다라고요. 거기다 우리들은 낙심한 중에서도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진리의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믿음으로 선포한다면 우리 앞에 놓여있은 모든 일들이, 특별히 좋지 않았던 일들이 오히려 복으로 바뀌게 되어 그 삶이 절망을 이길 수 있게 되고 또한 생명의 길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귀하고 복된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을 이처럼 권면합니다. 낙심을 소망으로, 불안감을 평안함으로 바뀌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자기 자신에게 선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낙심했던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느끼고 경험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들 삶 속에서 낙심하고 불안해하며 절망이 가득할 때가 얼마나 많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과 더욱더 동행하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의 도움을 우리가 간절히 바랄 때도 있지만 무엇보다 변치 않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 호주 땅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주님의 보혈로 영적으로 더욱더 깨끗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며 나가는 귀한 축복의 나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부터 모든 백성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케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